자, 220번. 자, x에 대한 2차 부등식 이것의 해가 x equal 3이다. 위쪽에 있는 거지. 이것을 만족시키는 정수 x의 개수를 구하여. 자, 요거 봐봐. 미지수가 지금 하나, 둘, 세 개가 나와 있어. 근데 알고 있는 답은 뭐야? 알고 있는 정보는 하나밖에 없어. 그렇다는 얘기는 이거는 A값, B값, C값을 구해가지고 뭔가를 하라는 얘기가 아니라 A, B, C의 관계를 니네 보고 찾으라는 얘기야. 찾으라는 얘기가 될 거고. 자, 그런데 생각을 해보자. 이것을 만족시키는, 그러니까 X축 기준으로 그림이 위에 있거나 걸쳐 있는 곳이 3 하나밖에 없대. 그럼 어떤 그림 나올까? 자, 우선 2차 함수야. 그럼 아래로 볼록 아니면 위로 볼록이겠지. 그럼 아래로 볼록이라고 얘기하면은, 야, X축 기준으로 그림이 위에 있는 곳이 한두 개야? 아래로 볼록이면? 어마어마하게 많다는 얘기지. 그러면은 위로 볼록일 수밖에 없겠네. 위로 볼록인데 X축보다 위에 있거나 걸쳐 있는 곳, 그것이 3 딸랑 하나 나오는 거야. 해가 딸랑 하나 나오는 방법. 뭐야, X축하고 걸쳐지게끔 해가지고 뭐야, 그 지점이 X값 3이라고 하면 되는 거죠. 그치? 다시 말하면, 자, 220번 문제는 이렇게 내가 그림이 이거를 보는 순간 그림이 이거를 생각할 수밖에 없다 이 얘기야. 오케이? 자, 저거를 생각할 수밖에 없어. 자, 그러면 아, 위로 볼록이고 요렇게 돼 있네. 그러면 X축하고 뭐야? 만난다. 한 점에서 만나니까 무슨, 판별식이 어떻게 돼? 0이 돼버릴 수밖에 없지. 판별식이 0이 되는 식을 무슨 식? 완전제곱식이라고 부른다. 알겠지? 완전제곱식. 자, 그러면은 너는 내가 이렇게 쓸 수밖에 없다고. A의 x-3의 완전제곱 이렇게. 얘를. 그리고 내가 A를 가지고 뭐야? 음수라고 줄 수밖에 없다고. A를 가지고 음수.
자, 저거를 갖고 오고 난 다음에 이제 니네가 생각을 할 거는 뭐냐? 얘를 펼쳤을 때 이 식이 나와 라는 얘기야. 그러면 너는 a의 x제곱에 마이너스 6ax에 플러스 9a가 나온다. 근데 이 값이 ax제곱에 플러스 bx 플러스 c로 표현되어 있는 것 뿐이야. 자, 그러면 b라는 것이 마이너스 6a야 라는 걸 가르쳐주는 거고 c라는 것이 9a야 라는 걸 가르쳐준 거야. 얘네들의 관계식이 이렇다는 거야. 자, 그러면 이제 20번에서 이제 확실하게 이제 갑니다. B, C, A. 자, 그러면은 저 식은 뭐가 되느냐? 마이너스 6ax 제곱에 그 다음에 플러스 9ax 그 다음에 플러스 6a 요렇게 생긴 거야 라고 볼 수 있죠. 자, a 자체가 지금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음수라고 얘기를 했어요. 음수라고 얘기했고 내가 양변을 가지고 3a, 마이너스 3a로 나눌 거야. 그러면은 마이너스 3a면은 이거 양수로 나눈다는 거야? 음수로 나눈다는 거야? 뭔가 물어보면은 고개만 숙이지 말고. 양수로 나눈다는 얘기지? 마이너스 3a. a가 음수. 그잖아. 그러면은 뭐냐? 2x 제곱에 마이너스 3x 그 다음에 마이너스 2가 0보다 크다라는 거, 아, 0보다 작다라는 것을 얘기해 볼 수밖에 없다. <clears throat> 자, 그러면은 <clears throat> 너는 2x 플러스 1에 x 마이너스 2가 0보다 작네요. 그래서 x 값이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크고 2보다 작다. 이렇게 얘기를 해준다고. 그럼 이 사이에 있는 정수 얘기했으니까는 뭐야? 0하고 1하고 두 개밖에 없어요 라고 얘기를 해준다. <clears throat> 자, 224번.
자, 224번 마찬가지야. 미지수가 지금 3개가 나오는데 알고 있는 정보는 사실상 2개밖에 없어. 그렇기 때문에 정보가 물어보는 게 3개다. 그러면 정보는 3개가 나와야지 값을 구해. 근데 이거는 뭐야? 값을 구할 수가 없는 부분이야. 그래서 ABC의 관계를 따지라고. 자, 224번. 자, 우선 2차 부등식이야. 2차 부등식이기 때문에 A가 0이 될 수가 없다라는 얘기고, 그 다음에 부등호 방향을 봤더니 바뀌어있네. 맞지? 그러면은 A라는 것이 음수야 하나 들고 나오라고. 자, 그 다음에 2차 부등식을 양변을 A로 싹 나눠버릴 거야. 나눠버리면은 x제곱에 플러스 a분의 bx 플러스 a분의 c가 0보다 작다고. 자, 그럼 이제 부등호 방향이 같아졌어. 그럼 14분의 1과 10분의 1은 이 방정식의 해가 되겠다라고 얘기했다. 그지? 그래서 14분의 1 더하기 10분의 1 너는 마이너스 a분의 b라는 i로 생각을 할 거고, 아, 그러면 얼마가 되냐? 90? 90으로 두면 되겠네요. 자, 너가 얼마가 되냐면 90분의 여기가 아니다, 90, 70. 그러면은 5 나오고 7 나오죠. 자, 그래서 마이너스 a분의 b라는 것이 야 70분의 우리 얼마로 잡을 수 있냐면 12라고 잡을 수 있다 이 얘기야. 12? 70보다 더 작은 수가 있다. 35가 나오지. 얘가 5, 얘가 7. 맞지? 그런 거지. 자, 이렇게 잡고. 그 다음에 이제 두 근의 곱 간다. <clears throat> 두 근의 곱 가면은 140분의 1이 나오는데 이게 a분의 c야. 자, 요 두 개를 가지고 우리가 생각을 할 거야. 두 개를. 자, 밑에가 140이라고 되어 있네요. 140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너무 귀찮다. 140분의 마이너스 24라고 그냥 쓰자. 됐지? 자, 그리고 난 다음에, 그러고 난 다음에 원래는 어떻게 가야 되냐면은 <clears throat> b라는 것은 마이너스 140분의 24 곱하기 마이너스 a 이렇게 써야 되는데, 내가 왜 얘를 바꿔줬냐면은, 얘를 왜 바꿔줬을까?
어? 얘를 왜 바꿔줬을까? 그러니까 분모가 똑같잖아. 그지? 그러니까 임시로 a를 가지고 뭐야? 음수니까는 마이너스 140이라고 썼을 때, 그죠? A를 가지고 마이너스 140이라고 써버리면 b는 뭐야? 마이너스 24가 되겠지. 아, 플러스 24가 되겠지. 그렇지 않아? 그럼 c는 1이 되겠지. 아, 마이너스 1 되겠지. 그치? 자, 이렇게 그냥 써버릴 수도 있다 이거야. B로 가기가 귀찮으니까. 자, 그럼 주어진 문제는 4c제곱에 마이너스 2bx 플러스 a가 0보다 크다라고 돼 있으니까 그 자리에다가 얘네들을 심어. 그럼 마이너스 4x제곱에 그 다음에 마이너스 48x 그 다음에 마이너스 140. 뭐가 0보다 크다. 자, 양변을 마이너스 4로 나눈다. 그러면은 x제곱에 플러스 12x에다가 플러스 4로 나누면은 25 나오지. 25. 이거만 시킬 거고. 혹시 다 쪼개지는데? 25가 아니라 35죠. 35. 자, 그러면은 x 플러스 7에다가 x 플러스 5가 나오지. 그래서 x의 값이 7에서부터 마이너스 5까지야. 이렇게 얘기를 해주면 되겠네. 자, 225번 갈게요. 자, 225번 가는데요. 아까랑 똑같아. 지금 부등호 방향이 달라. 아, 최고차항의 계수를 음수라고 생각해도 돼. 그랬을 때 1과 5는 이 방정식의 해야 라고 얘기를 해줄 수 있어요. 그래서 fx를 뭐라고? a의 x-1에 x-5라고 잡고 a는 음수야. 이렇게 잡아도 된다고. 자, 그러면은 f0부터 먼저 생각한다. f0, 0 집어넣으면 얼마 나와? 5a가 나오지. 자, 그러면 이 식 쭉 정리할게요. 자, 3-2x래 뭐 x 대신에 그러면 a배에 3-2x 빼기 1에 3-2x 빼기 5인데 이것이 5a보다 크단다.
그럼 이렇게 하자. 요거 마이너스 뽑고 여기서 마이너스 뽑았으니까 전체적으로 플러스를 뽑은 거야. 그래서 내가 정리를 이렇게 할게요. 2x 마이너스 2 하나 잡고요. 그 다음에 너는 2x 플러스 2죠. 자, 이렇게 잡아가지고 5a 되지? 자, 그리고 a가 음수라고 얘기를 했어요. A가 음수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양변을 내가 a로 나눈 다음에 정리를 할 거야. 그러면은 4x제곱에다가 이거 어차피 완전 제곱이 될 거 아니야. 그러면 얼마 나와? 마이너스 4가 나올 거고 너 음수였으니까 너가 5가 나오겠네. 자, 그러면은 넘어가니까 9가 될 거고요. 그러면은 x제곱이 얼마가 나오냐면 4분의 9가 나올 거고, 그러면 x라는 것이 마이너스 2분의 3보다 크거나 크고 2분의 3보다 작다, 이렇게 얘기될 거야. 그럼 이것을 만족시키는 정수 했으니까 마이너스 1과 0과 1 요거 3개 얘기를 해주겠다. 이제 됐어? 자, 227. 자, 마이너스 1에서부터 1 사이에서 이것이 항상 성립해야 된대. 자, 넘겨놓고 정리하면은 x축 기준으로 그림이 아래에 있거나 걸쳐 있어야 된다는 얘기지. 자, 그래서 정리를 하자. 2x제곱에다가 그 다음에 마이너스 2x에 플러스 3 마이너스 k가 0보다 작거나 같아. 어디에서? X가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고 1보다 작은 곳에서만. 자, 그러면 그림 상황으로 우리가 어떻게 생각하느냐? 그림 상황으로 여기가 마이너스 1이고 여기가 1인데 x축 기준으로 그림이 아래에 있거나 걸쳐 있으라고 얘기했으니까 뭐 이렇게 돼 있는 녀석이나 이렇게 돼 있는 녀석이나 하여간 만들면 된다는 얘기지. 마이너스 1까지 포함을 했으니까. 됐지? 그러면 너를 가지고 fx라고 했을 때, 자, 마이너스 1일 때 0 아니면 음수, 1일 때 0 아니면 음수, 그지? 근데 대칭축 봐봐. 대칭축. 아까 대칭축이 우리가 정해질 수 있으면은 굳이 이렇게 안 본다 그랬어. 맞지? 자, 그럼 여기서 대칭축이 x equal 얼마냐면 2분의 1이거든. 자, 그러면 2분의 1은 한 이쯤 있을 거야. 그지? 그러면 그때의 꼭지점이 야, x축 아래에 있어. 그렇다고 얘네들이 보장이 돼, 안 돼?
보장 안 되지? 그렇기 때문에 요번에는 대칭축을 안 봐도 돼. 자, 그러면은 아까 저기서 잡아온 게 마이너스 1대 0보다 작거나 같아, F1이 0보다 작거나 같아. 이 두 가지를 쓰겠다는 얘기지. 자, 마일 집어넣자. 마일 집어넣었더니 2 플러스 2 플러스 k 빼기 4가 0보다 작거나 같아. 아이고, 뭔 소리 하는 거야. 3 마이너스 k가 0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k라는 것이 7보다 크거나 같아 라는 얘기 하나가 떨어져 나오고, 자, 뒤쪽 거 1 집어넣지. 2 빼기 2 더하기 3 마이너스 k가 0보다 작거나 같단다. 그럼 k라는 것이 3보다 크거나 같단다. 근데 동시에 만족을 해야 된다 라고 했으니까 k의 값이 7보다 크거나 같은 얘기가 되겠네요. 그래서 k의 최소값은 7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면 돼요. 자, 실력원 문제는 잠시 보류 넘어가세요.